MOD 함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은 VLOOKUP은 해봤잖아요. 상당히 쉬운 문제니까 우리가 이런 문제는 꼭 맞히게요. 구매 금액을 10,000원으로 나누고 나머지와 이 기부표에 있는 값을 이용해서 이 별표를 표시하라네요. 먼저 모드 함수 알아볼게요. 모드 함수를 어떻게 쓰느냐. 자, 첫 번째 넘버에는 내가 나누고자 하는 값, 그 다음에 여기는 10,000원으로 나누잖아요. 그러면 모든 값들이 10,000원으로 나와서 이 값이 이상과 미만의 범위 안에 들어가지 않습니까? 620, 6200 같은 경우는 여기에 해당되기 때문에 별 4개가 표시되겠죠. 자, 여기서 VLOOK을 한번 연명해 볼까요? VLOOK을 이용해서 현재 첫 번째 lookup value에는 내가 찾고자 하는 값을 넣고 테이블에다가는 내가 찾을 테이블 영역을 선택하고 F4를 눌러서 절대 주소로 항상 만들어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걸 채우기 handler로 끄집어 내릴 때 주소들이 다 바뀌어버려요. 그리고 가져올 column은 하나, 둘, 셋, 세 번째 별들을 가져와야 되잖아요. 3을 넣고 이 부분은 뭐냐면 정확하게 일치하는 값을 갖고 오냐 유사한 값을 갖고 오냐는데요. 야, 0을 넣으면 정확하게 일치하는 값을 갖고 옵니다. 자, 이렇게 보면 값이 하나도 안 나오죠. 에러 떨어져. 왜? 6, 2, 0, 0은 이 표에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 어떤 값을 갖고 와야 돼요? 유사한 값을 갖고 와야 되겠죠. 그러면 똑같이 해서 한번 비교해 드릴게요. 자, 여기서 여기를 0이 아닌 다른 임의의 숫자, 공백을 넣어도 상관은 없어요. 그러면 여기에 유사한 값을 가져오기 때문에 유사한 값에 해당되는 값을 여기서 찾아서 가져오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true를 넣으면 일치하는 값, false를 넣으면 정확히 일치하는 값, true를 넣으면 유사한 값이잖아요. 0일 경우에는 일치하는 값, 0 위에 다른 값일 경우에는 유사한 값을 갖고 오기 때문에 이걸 출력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암기를 하셔서 작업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두 개를 합쳐서 여기다 넣으면 값이 나오는 겁니다. 합쳐진 내용이 이거거든요. 이 두 녀석을 합치는 거. 자, 해볼까요?
mod 는 mod mod mod를 넣어서 fx 이 값을 10 하나 둘 셋 만으로 나눠라. 그럼 이 값이 나오잖아요. 이렇게. 그럼 여기서 는과 m, o, m, m 사이에다가 vlookup을 넣으면 되잖아요. vlookup을 집어넣어서 fx를 이용해서 현재 mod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고 table array는 이렇게 잡아주고 F4를 눌러서 절대 주소로 만들어주고 가져올 column은 하나, 둘, 셋, 세 번째 column, 그 다음에 값은 유사한 값 0 이하의 아무 값이나 두면 상관이 없습니다. 이렇게 작업을 하면 해당하는 값이 출력이 됩니다. 천천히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머지들은 다 지워주고요. 그래요. 저장 버튼 누르고 제출하면 됩니다. 감사합니다.